안녕하세요. 골프의 참맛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크린 퍼팅 공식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필드 나가시면 언덕 위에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그린 빠르기, 거리, 높낮이, 경사, 방향을 고민하시죠. 스크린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린 빠르기는 처음에 설정되어 있고 거리와 높낮이, 경사는 스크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고려해 캐디가 방향까지 알려줍니다. 위에 언급한 그린 빠르기, 거리, 높낮이, 경사, 방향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 우리 모두 퍼터의 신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각각의 공식만 암기하면 됩니다. 오늘은 퍼팅의 신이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두 가지만 언급드리겠습니다. 바로 거리감 잡기, 기준점 잡기입니다. 첫 번째, 거리감 잡기. 스크린 골프에서는 그린 스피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설정된 그린 스피드에서 거리에 맞게 퍼팅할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매우 빠름으로 설정 시 거리별 필요한 볼 스피드는 화면에서 보는 것과 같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거리를 보내는 것은 스스로 연습할 수밖에 없습니다. 편차는 있을 수 있으나 삼 미터, 오 미터, 칠 미터, 십 미터, 십오 미터, 이십 미터 거리 조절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기준점 잡기입니다. 여러분들은 매트 위에서 기준점이 있으신가요? 스크린 골프는 홀컵수를 확인하고 퍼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나만의 기준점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기준점만 잡고 퍼팅해도 세 타 이상은 줄어들 거예요. 경사가 없을 때 기준으로 공에 놓는 위치는 항상 동일하게 해주세요. 러프 끝선을 체크하고 공 한 개 안쪽 위치에 배치하시면 됩니다. 그 앞으로는 센서가 인식을 하지 못해요. 공 놓는 곳에 기준점을 잡았으면 이제는 타겟 방향의 기준점을 설정해야 합니다. 초록색 한 칸이 오 미터이고 공은 그 중앙에 있기 때문에 양 끝에 진한 선으로 퍼팅을 하면 좌측 우측 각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가게 됩니다. 앞으로 우리는 양 끝 진한 선이 또 하나의 기준점이 될 거예요. 바로 타겟 방향인 거죠. 그럼 우측 검정선 방향으로 퍼팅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삼 미터 거리에서는 한 컵 반, 오 미터 거리에서는 두 컵 반, 칠 미터 거리에서는 세 컵 반 방향으로 공이 지나가게 됩니다. 이건 공식이에요. 여러분도 암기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삼 미터 거리에서 한 컵 반, 오 미터 거리에서 두 컵 반, 칠 미터 거리에서 세 컵 반은 쉽게 퍼팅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거리에 따라 컵수가 다른 경우는 어떻게 응용해야 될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컵수에 따른 응용편 영상을 통해 심화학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삼 미터, 오 미터, 칠 미터, 십 미터, 십오 미터, 이십 미터에 대해서 거리 조절이 가능하고 공을 놓는 위치와 타겟 방향에 대해서 기준점이 설정되었기 때문에 퍼팅의 신이 되기 위한 준비가 되었습니다. 연습 문제를 풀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끼리 약속한 기준점대로 설정했을 때 이 미터는 한 컵, 사 미터는 두 컵이라고 했죠. 그럼 오 미터에서는 몇 컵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삼 미터 남은 거리에서 캐디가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보았습니다 라고 했을 때 공 놓는 기준점과 타겟 설정이 바르게 된 것은 몇 번일까요?
다음 영상은 컵수 계산하기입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